여러분 안녕하세요. 곤충박사 InsectSEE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민달팽이 한 마리와 또 집게벌레도 한 마리 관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녀석은 저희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집게벌레보다는 굉장히 크기가 작습니다. 손가락 한 마디보다 약간 큰 정도이고요. 지금 다리 마디 하나가 굉장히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흰색인가? 아무튼 굉장히 이 녀석 귀엽네요. 집게벌레. 그런데 이 녀석은 집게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어, 굉장히 이제 흔하게 볼 수 있는 집게벌레 중 한 종류죠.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굉장히 많이 이 녀석을 관찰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민달팽이고요. 이 녀석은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제 손가락 정도이고요. 지금 여기 머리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이끼를 지금 뜯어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껍데기가 있죠. 보통 이제 민달팽이에서 달팽이로 진화를 했다고 많이 생각들 하시는데요. 사실은 이제 달팽이가 진화한 생물이 바로 민달팽이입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이제 코를 훌쩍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먹는 모습은 상당히 귀엽게 느껴지고 있네요. 아, 지금 여기 있는 썩은 버섯 같은 거를 먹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끼가 아니라. 어, 먹는 모습은 또 처음 보네요. 제가 달팽이가 예전에 버섯 먹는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민달팽이가 먹는 모습은 또 처음 보네요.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운 장면입니다. 이제 달팽이가 먹는 이제 방법과 굉장히 비슷하게 먹네요. 이제 달팽이를 키우다 보면 이제 달팽이 먹이로는 애호박이나 다른 채소들을 주는데 이렇게 민달팽이처럼 같은 방법으로 먹이를 먹습니다. 달팽이들은 굉장히 놀랍네요. 이제 달팽이보다는 민달팽이가 더듬이가 굉장히 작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어, 그런데 지금 여기 확대를 해보니까 무슨 벌레, 어, 벌레가 엄청 많네요. 이게 버섯이 아니라 벌레가 모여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벌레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 벌레를 먹는 것 같기도 합니다. 와, 정말 신기하네요. 근데 이런 식으로 무슨 벌레지? 아, 민달팽이가 원래 육식이었나요? 저는 이제 버섯이나 이끼 같은 걸 먹는 초식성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벌레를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확대를 해봐서 저도 알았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버섯인 줄 알았기 때문에 이 벌레들이 움직임이 별로 없어서 저는 진짜 버섯인 줄 알았네요. 정말 신기합니다. 이 벌레가 무슨 벌레인지 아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톡톡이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먹이 먹는 민달팽이와 집게벌레 한 마리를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